또 가성비 크림 우리 인기 있었던 게 골드본드 말고 이 비타민 E 크림, 이거 좋아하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제가 소개했을 때 저가 크림이고 성분이 그렇게 완전히 향도 좀 있고 그래요. 두꺼운 크림만 된다, 조금이라도 얇으면 안 된다 하는 분들은 이 비타민 E 크림도 좋아하셨는데 요즘에 회사들이 전부 가성비 크림을 다 내놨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지 처음 발견한 게 요거예요. 이 올레이 크림. 얘가 114g이거든요. 근데 얘가 도대체 몇 g인 거예요? 241g이에요. 241g에, 근데 이거가 가격이 좀 오른 것 같아요. 처음에 이걸 분명히 10몇 불이었던 건데 가격이 오른 것 같고, 제가 정말 엄청난 걸 발견했습니다. 세라비 moisturizer 크림을 썼는데요. 이게 코스코에서 할인하면 대용량 두 통에 한 20불대? 하나에 10불대에 살 수 있는데, 이렇게 CVS 일반 마켓에서 보면 하나에 20불입니다. 그러니까 피부가 뒤집어졌다 불편하다 하면 이 세라비 크림을 두껍게 얹어 놓을 수 있는데, 이게 아침, 그러니까 메이크업 전에 바르기에 좀 부담스럽고, 이 세라비는 물론 이 크림을 얼굴에 바를 수 있다고 해도 뭐랄까 좀 더 바디 크림을 얼굴에 바르는 기분이 든단 말이에요. 그에 비해서 올레이나 뉴트로지나는 보다 부드럽고 가벼운 제형으로 부담 없이 아침 저녁 루틴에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을 겨울철에 더 확실한 보습이 필요하다. 그리고 목이나 데콜테까지 다 내려 바를 수 있고, 한번 바른 다음에 조금 수분이 증발하면 자기 전에 덧바를 수 있고, 굉장히 부담 없는 대용량 크림이 꼭 필요합니다. 잔주름 예방이나 보습력 강화에 훨씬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뉴트로지나 크림은 향도 없기 때문에 거의 완벽한 포뮬러고요. 311g이 한 통에 10불이다. 올겨울은 이 크림과 함께 지낼 것 같고, 이게 normal to sensitive 피부용이잖아요. 자기 전에 보습력이 더 필요하다 하면 로즈힙이나 비타민 E 오일 한 방울을 섞어 바르거나 아니면 그 오일 자체를 살짝 피부에 눌러주고 자러 갈 수 있습니다. 클렌저 왜 코스코에서 봤잖아요. 울트라 젠틀. 이게 몇 그램이냐? 311g입니다. 311g이면 50g짜리가 몇 개예요? 6개 넘는 거잖아요. 크림이 큰 게 있어야 돼요. 50g짜리는 비싼 걸 사면 조금 바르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늙는 거예요. 얼굴 body 다 된다, face body 다 된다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직구하면 비싸잖아요. 제가 예전에 샀는데 이렇게 사이즈 큰 A로 시작하는 브랜드가 있어요. <laughs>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쿠팡에도 있습니다. 한국은 화장품 회사들이 더 많잖아요. 선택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대용량 크림을 사서 양을 많이 바르는 거죠. 차적으로 이렇게 양을 발라줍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이런 게 마사지 하기도 좋단 말이에요. 양이 많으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성분이 괜찮아요. 얼마냐? 그게 중요하죠. 311g에 10불이에요. 지금 아마존에서 가격 올릴지 모르지만 하여간 10불입니다. Normal to sensitive라고 돼 있는데 시카가 들어있어요. 시카, 그리고 비타민 B5 들어있고 비타민 E, sunflower oil 들어있고 거슬리는 게 없고 향도 없는 것 같아요. Castor oil 있고 그냥 괜찮아요. 성분이. 이 뉴트로지나 이 울트라 젠틀 클렌저도 괜찮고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데, 피부 고민 연구소에서 우리 많은 분들하고 피부 관리도 같이 하면서 저한테 도움 받았다 하는 분들도 많지만, 제가 우리 백세님들한테 뭐 소개하고 그러면서 이런 거 사면서 저도 도움이 되는데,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게 보습감이 어떠냐면 많이 바르니까 보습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 뭐 데라크루즈처럼 두꺼운 크림은 아닌데 터 나오면 날라가요. 모든 게 날라갑니다. 극건성인 분들은. 하여간 이게 지금 가성비가 제일 좋은 크림이에요. 지금 제가 많이 발랐으니까 피부가 촉촉하지만 히터가 돌아간다. 또 저는 아직도 에어컨이 돌아갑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날라가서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많이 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 채널에서 제가 항상 오일 섞는 거 보여드리잖아요. 비타민 E 오일도 있고, 요거는 로즈힙이에요. 제가 홀푸즈에서 샀어요. 이 로즈힙 오일이 굉장히 항산화제가 많은 거예요. 그런데 오일 자체를 맨얼굴에 바르는 건 제가 찬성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또 무슨 다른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오일을 크림에 섞어요. 화장품이 많잖아요. 무슨 nighttime, 뭐 마스크를 해라 많은데 그런 게 다 피부만 피곤하게 할 수 있어서 비싼 것도 있지만 그냥 적당한 걸 사면 한 방울씩 하면 굉장히 오래 씁니다. 뭐 세럼보다 훨씬 오래 써요. 오일을 섞어서 바르기에도 이게 좋아요. 대용량이잖아요. 제가 올해 안에 다, 이게 올해가 뭐 1년 안에 다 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목에까지 충분히 발라줍니다. 이러면 이제 크림 바르면 우리 자러 가야 되는 거잖아요. 네, 제 건강 걱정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하면 진짜 피부가 다음날 아침까지 괜찮습니다. 그리고 눈에도 이렇게 발라주고 눈 밑에 특히 이렇게 눈꼬리, 입꼬리 이런 데를 놓치거든요. 입꼬리가 항상 문제가 됩니다. 왜냐면 식사를 하면 물기가 있잖아요. 그 물기가 있는 채로 건조가 돼요. 그래서 무슨 스틱이나 뭐 하다못해 바셀린 뭐 그런 거 있으면 이렇게 입가에 발라주면 됩니다. 긍정의 기운을 모아서 우리 백세님들과 함께 정말 안전하고 편안한 기분으로 숙면하고 꿀잠 자는 그런 생활을 해보려고 합니다. 코스코의 대용량으로 파는 게 이 제품이죠. 뉴트로지나 울트라 젠틀 크림 to foam 클렌저입니다. 이것도 거품이 왕성하게 부풀어 나는 건 아니지만 피부에 편안하고 sunscreen도 잘 지워집니다. 그러니까 일반 마켓 가격은 13불인데 이 코스트코에서는 두 개 붙어서 한 15불 정도 했으니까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한 거예요. 세탈필에서 나온 신제품 클렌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라비에서 팔던 것이 세탈필에 나왔다고 볼 수 있는데요. Nourishing Oil to Foam Cleanser, 이것과 유사 제품이죠. 사용 후 피부를 건조시키지 않는다. Foaming 오일이라고 해서 거품이 많이 나는 건 아니지만 sunscreen은 편하게 지울 수 있고요. 이게 같은 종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237ml에 CVS 가격이 13불 49인데요. CVS는 5불 쿠폰 같은 게 항상 있으니까 10불 미만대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SA 클렌저, 요것도 지금 세라비에서 나온 것과 비슷한 제품인데요. 여기에는 salicylic acid와 mandelic acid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PHA 성분이 들어서 지성 피부, 여드름 복합성 피부인 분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클렌저로 보입니다. 요건 473ml에 18불 정도인데 아마존 가격과 비교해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또 하나 옵션이 제가 여름철에 잘 사용하는 바니크림인데요. 이건 89ml에 16불 정도 합니다. 캡마다 다르지만 89ml에 뭐 13에서 16불 사이예요. 이 정도도 화장품 치고 그렇게 비싼 건 아니지만 크림에 들어갈 수 있는 성분 배합이 괜찮고 피부를 자극하지 않기 때문에 한 통에 10불씩 아마존에서 부담 없이 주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